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영수 목사입니다. 5월 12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17장 8절에서 13절입니다. 네 성중에서 서로 피를 흘렸거나 다투었거나 구타하였거나 서로 간에 고소하여 네가 판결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너는 일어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으로 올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과 당시 재판장에게 나아가서 물으라. 그리하면 그들이 어떻게 판결할지를 네게 가르치리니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의 뜻대로 네가 행하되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대로 삼가 행할 것이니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대한민국의 사법제도는 3심제로 운영됩니다. 소위 한 사건을 두고 최대 3번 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1심이나 2심에서 판결이 불합리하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상고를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도 구체적인 절차는 좀 다르겠지만 큰 틀은 동일합니다. 오늘의 말씀도 이러한 틀 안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8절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각 지파의 성읍에서 판결하기 어려운 사건의 경우 여호와께서 선택하실 장소로 그 사건을 가져가라고 명령합니다. 거기에서 제사장과 재판관이 이 사건에 대한 판결을 내립니다. 여기에서 제사장과 재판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근거하여 판단하고 그 뜻을 가르쳐 줍니다. 제사장과 재판관의 판결은 마치 오늘날 대법원의 결정과 같습니다. 다시 번복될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상고할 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결정에 철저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11절 말씀을 읽어보면 곧 그들이 네게 가르치는 율법의 뜻대로 그들이 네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그들이 네게 보이는 판결을 어겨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 것이니라. 아멘.
만약 이스라엘 백성이 그 결정을 무시하고 마음대로 행동한다면 그 사람을 죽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12절을 읽어보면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고 합니다. 제사장이나 재판장의 판단을 무시하고 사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자와 동일하게 취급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늘 목회자와 상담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물론 목회자와 상담하며 함께 기도할 때 우리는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목회자가 다른 사람보다 더 특별한 어떤 권위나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해석하며 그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는 데 있어 적절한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의 최종적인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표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께서 공의로우십니다. 그러므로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최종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심을 믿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 아래 있습니다. 물론 잠시 이 세상이 우리의 눈에는 불합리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악인이 승리하고 번성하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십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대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대를 생각하며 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크리스찬은 최후의 심판, 그 마지막 형벌이 두려워 복종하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정반대입니다. 원래 우리들은 그 마지막 심판의 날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해 영원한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받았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으로 감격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어떤 누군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말씀이 늘 부담스럽기만 하고 또 말씀에 따라 살고 싶은 마음이 전혀 들지 않는다면 그는 아직 거듭나지 못했거나 미성숙한 상태에 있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안타깝게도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고 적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신천지와 같은 그런 사이비 종교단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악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아는데 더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표대로 삼고 말씀 앞에서 날마다 우리 자신을 비춰봐야 합니다. 군대에서 채플린으로 사역하며 많은 군인들과 상담을 하였습니다. 고민이나 갈등이 있을 때 목사에게 찾아와 상담하는 것 참 귀하게 생각됩니다. 하지만 상담을 하면서 한 가지 느낀 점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알고 싶어 목사와 상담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경우에 이미 원하는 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원하는 답이 아닌 경우에는 더 이상 목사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배우는데 힘쓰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혹 사람의 말에는 귀를 닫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날마다 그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 자신을 부단히 비춰보며 말씀 앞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며 억울한 일을 겪을 때가 있고 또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믿습니다. 또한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우리 삶의 유일한 표대임을 믿습니다. 그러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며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께서 과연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 생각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나성한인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많은 활동이 중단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바쁘다는 핑계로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전보다 더 사랑하고 날마다 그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